스가랴 2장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스가랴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준 환상 중에 두 개를 살펴봤습니다. 붉은 말탄 자의 환상, 그 네 마리의 말들이 나타났던 것들, 이제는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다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었고, 두 번째는 네 뿔과 네 대장장이들, 이스라엘 나라를 괴롭혔던 그 이방 나라들의 이제 대장장이들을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이제 멸하시겠다는 그런 환상을 이제 보여주셨죠. 이제 2장에서는 세 번째 이제 환상을 보여줍니다. 측량줄을 잡은 자를 보여줌으로 이제 다시 성전을 재건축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장 1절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여기서 한 사람은 이제 천사를 얘기하죠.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이제 스가랴가 물었습니다. 천사에게 측량줄을 잡고 이제 어디로 갈 것 같이 이제 보이는 환상이 이제 봤기 때문에, 그러자 그가 이제 스가랴에게 대답을 합니다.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 이제 이것을 통해서 예루살렘 건축이 시작된다는 것을 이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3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제 한 사람을 맞으면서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그 한 사람에게 이제 달려가서 그 소년이 누구죠? 스가랴에게 이제 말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앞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고 이제는 성벽은 비록 없지만은 굉장히 도시가 번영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도 많아지고 가축도 많아지는 그런 이제 성곽이 없지만 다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5절 야훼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다시 보호하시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적인 성곽이 지어지지는 당장은 안 하겠지만 나중에 이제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제 이 성벽이 이제는 재건이 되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제는 불담이 돼서 예루살렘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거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과 함께 지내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그래서 북방 땅은 이들이 사로잡혀 갔던 바벨론을 얘기하는 거죠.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모든 죄로 말미암아 이제 이방 땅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했고, 또 사실 이때 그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주변 뭐 에돔이나 암몬, 모압으로 많이 또 도망간 자들도 많이 있었죠. 야훼의 말씀이니라. 7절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그 바벨론 성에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그곳에서 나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제 얼마 후면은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8절 만군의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이제 하나님의 사자를 이스라엘을 약탈한 그런 여러 나라로 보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들이 나왔을 때 이들이 온 땅을 두루두루 살피러 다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이스라엘을 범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들을 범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을 범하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9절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약탈하고 이렇게 이제 힘들게 했던 이런 나라들 위에 하나님께서 이제 칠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이제는 거꾸로 자기를 그 섬기는 자들, 그 종들에게 거꾸로 이제는 노략거리, 약탈을 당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만군의 야훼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야훼의 사자를 보낸 것을 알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알으라는 거죠. 10절 야훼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야훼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백성 가운데 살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11절 그날에 많은 나라가 야훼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이제 그날은 여기서는 앞으로 메시아의 도래 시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나라 야훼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나라들이 이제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거죠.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이제 하나님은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살 것이라. 네가 만군의 야훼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그때는 하나님께서 이 천사들을 보낸 것을 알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12절 야훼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하나님께서 이 유다, 폐허된 유다를 다시 거룩한 땅에서 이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이것은 뭐냐, 하나님이 이제 이들과 함께 거하시겠다는 은혜를 내리시겠다는 말씀이죠. 13절 모든 육체가 야훼 앞에서 잠잠할 것은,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해야 될 이유는 야훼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활동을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그동안도 하나님께서 활동을 하셨지만 잠잠히 이들을 징계하시느라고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신 것 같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시 일으키시고 은혜 내리시고 축복하시고 함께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서 3장, 이건 이제 네 번째 환상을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3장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야훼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야훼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제사 지내는 일들을 맡고 있는 여호수아가 지금 천상의 회의, 우리 욥기처럼 여기에 이제 사탄도 그 오른쪽에서 그를, 여호수아를 이제 대적하는 것을 야훼께서 보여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적한다는 건 뭐냐면 여호수아에 대해서 이 사탄이 하나님께 고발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2절 야훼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야훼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야훼께서 사탄을 거꾸로 책망을 하십니다. 예루살렘을 택한 야훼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여기서 이제 이는 여호수아를 말하고 있지만은 더 넓게 볼 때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이렇게 표현한 것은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는 불타던 그런 막대기로 이제 비유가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슬린 나무로 돌아왔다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수난 가운데서 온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슬린 나무라는 것은 겉에는 그슬리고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속에는 하나님을 야훼 경외하는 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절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그러니까 이제 겉으로 볼 때는 수치와 비난거리, 심각한 상태를 더러운 옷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 돌아온 포로로 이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도 상징하고 있죠.
4절 야훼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고 또 더 넓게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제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름다운 옷, 어떤 옷이죠? 의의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사실 이것이 앞으로 이제 다가올 메시아적 그 대속적 죽음을 예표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5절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그 환상을 그것을 지켜본 스가랴가 여호수아의 옷뿐만 아니라 그의 머리에도 이제 관을 씌우라고 이렇게 제의를 합니다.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야훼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6절 야훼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그 하나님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이제 엄숙히 말합니다. 7절 만군의 야훼의 말씀에 네가, 그러니까 제사장 여호수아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규례, 율법이죠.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게 될 것이고 제사장으로서 내 뜰을 지킬 것이며 제사를 이제 주관할 것 얘기하는 거죠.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천사들고 영적으로 왕래하는 이런 일들을 하게끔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건이 뭐죠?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자. 사실 이게 제사장이 해야 될 모든 이제 첫 번째 직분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야 되겠죠. 8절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여호수아와 여호수아 앞에 앉은 이제 여호수아 그 동료 제사장들이죠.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는 것은 뭐죠? 이제 너희는 앞으로 올 좋은 일에 대한 상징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정결한 옷을 입고, 그러니까 동료들도 정결한 옷을 입고 앞으로 이제 하나 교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하죠. 서로 교통하고 하나님과 제사를 지내는 것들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올 좋은 일에 대한 이제 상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또한 내 종 싹, 여기서 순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가랴서는 이사야 선지자 다음으로 이제 많은 메시아적 그런 계시, 그런 말씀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도 예수님을 이제 오실 것을 말씀을 하는 겁니다. 9절 만군의 야훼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 그러니까 이 기초석 이제 모퉁이 돌, 곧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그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는 건 완전한 메시아의 모습이죠. 일곱은 완전수를 나타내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하나님의 약속을 새긴다는 거죠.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성도들이 그 죄악을 단번에 이제는 제거해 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가운데 믿는 자에게는 단번에 죄를 사한다는 것을 또 상징하고 있는 말씀이죠. 10절 만군의 야훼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메시아가 도래할 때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영적으로 큰 은혜를 받을 거라는 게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라는 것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과 백성이 이제 교통이 원활해질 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 또한 사이에도 화목이 이루어진 것을 상징하고 있는 말씀입니다.